싱켄 싱시 와우! 와! 연습 좀 했네 진짜. <laughs> 오! 지렸다 씨. 야, 한 8년 젊어졌네. <laughs> 오, 됐다. <laughs> 이게 버그 테크닉이거든요, 이게. <laughs> 야, 버그임 이거. 더블 신켄이라고. 무슨 원리냐고요? 얘가 이렇게, 아니 623이고 이게 6231이거든요. 이게 6231이야. 근데 623을 맞추고 바로 1 땡기고 한 번 더 때리는 거예요. 씨발 어려워. 네, 버그 테크닉인데 대회에서 써요. 와, 신켄! 저게 대공 개쩔어서 이거 점프 잘못하면은 신켄은 풀콤 쳐맞음. 씨. 어. <laughs> 딱밤이다, 씨발. <laughs> 너무 많이 맞았다. 아, 근데 솔직히 좀 일격치고 멋이 없는 편인 것 같아. <laughs> 씨발. 거기까지는 개좀 금혜현 나와가지고 띵띠디딩 하는 것까지 멋있음. <laughs> 거기까지 멋있는데 갑자기 할배 나와서 이렇게 쓱 와서 딱밤 때리는 건 좀 짜쳐. 오, 막았어. 인겐. 오! 오! 좆됐다! 아! 오, 일단. <laughs> 씹변태네. 결국 승용 질렀어. 오! 아! 삑사리. No way, no way. 지랄 났네. 와, 좆됐다! 오! 어? 맞았냐? 아! 오! 오! 와, 야, 저 개간지였는데? 야, 승룡으로 씹었어. 와! <laughs> 오! 비주얼적으로는 스트라이브가 화려하긴 한데. 오. 이야.
오, 바로 공작. 오, 이거 했냐? 오, 오, 오. 야, 갔다 이거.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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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존나 때리기. 아! <laughs> 텐션 있었으면 마무리였는데 저거. 오, 야야야야야야야. 와! 오오오오오. 오, 야야, 이거 승룡 한방, 승룡 한방. 어, 잡기. 이거 뭘, 왜, 오, 야, 야. 와, 삑사리, 삑사리. 이거 크다, 이거 크다. 갔다, 갔다, 갔다. 와! 와, 뒷판정! <laughs> 자, 케어 버전 그랜드 바이퍼. 와! 와우! 왕방울 콤보, 씨발. 아이, 씨발. 이거를? 어우. 죽었는데? 괜찮아, 이건. 아, 왜? 뭐야? 야! 야, 뭐야? 뭔데? 왜 안 맞았는데? 야! 야! 아니! 야, 이거 뭐야? 왜? 왜 안 맞아? 어! <laughs> 씨. 진짜 연습 존나 했나 보다. 젊어질라고. <laughs> 여기 엑셀도 콤보 되게 멋있는 편이에요, 확실히. 근데 뭐, 아니, 근데 이게 멋있다는 기준이 스트라이브도 애들 콤보는 다 멋있어. 이펙트 화려하고. 근데 이제 그 뭔가 이 움직임이 멋있다고 해야 되나? 레브는? 좀 다르죠? 와, 좆됐다. <laughs> 와, 완전 뉴비가 된 기분. 뉴비 절단기. <laughs> 와, 질렀어. <laughs> 아. 어.
잠깐만. 아! 아! 씨발, 지랄하지 마! <laughs> 오. <laughs> 부적 타서 오라고 신캐난 건데 밑으로 갔어. 야, 씨발, 한 번 뚫렸는데 다시 리셋. 방역기 썼지만 <laughs> 오. 아, 존나 비벼. 와! 오, 팬케이크. 오. 네, 갈 길이 너무 멀. <laughs> 오. 와. 씨발. 또 시작, 또 시작. 오, 반겨. 하지만 또 다운. 근데 이거 부적. 아, 좆됐다. 와! <laughs> 뭐야, 일부러 안 때린 거야? <laughs> 헐.